아, 그냥. 오?
오, 미친 젠장.
나 살았어. 아, 이게 근데 킬이 안 나네.
까비.
셀라 개띠껍네.
누구래?
나 휴식 중.
와!
와! 내가 무조건 죽일게 이거.
어.
츠바메, 츠바메.
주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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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츠바메 이거 대식이 없어, 대식이.
어?
우와!
그렇지!
<laughs> 오, 맞네.
아직도 십 초.
근데 아직도 지키고 있어?
미친놈이다, 미친놈이다.
완서가. 완석 내가 마무리. 아, 오케이. 그럼 나 본대 붙는다.
어, 에, 에스텔로 탄다.
잡아.
나 살긴 해.
일로 와.
허이, 뭘 시켰을까?
어, 누구세요?
음, 나 너무 기대돼.
아, 이거 나도 기대되는데.
응, 살짝 밀어도 되는 중.
어, 운석이다, 운석. <laughs>
<laughs> 완성 히트.
미친 짱구다, 이 사람.
완석씨 고마워.
완석지 크레딧 맛있어.
궁극도
음.
아, 완석씨 고마워. 아,
신세 항상 오세환이 나리마스.
그래.
오늘도 고맙습니다.
언제나 신태진다. 음.
아,
야, 이쯤 되면 뭐 좀 화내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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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잠깐만.
아니, 이거 점프패드 되는 거. 바뀌는 거 아니야, 이거?
어?
나 갈 수 있게 해볼게, 최대한.
난, 난, 난 다음번에 간다.
어?
어, 뭐야.
미친.
타자 변경이? 좋은데?
어? 좋은데? 오히려 좋은데?
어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까출인데? 아니, 씨, 뭐야, 이 원투펀치 뭐야, 잠깐만.
레, 레전드, 레전드 그룹.
아, 나, 어?
어?
응?
와, 잠깐만, 이거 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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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좀 빨리 하는 게.
아, 야, 괜찮아. 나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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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와, 뭐야? 이거 죽인 것 같은데?
어, 죽었는데?
에, 잡고 나왔어.
야, 둘 다, 둘 다 맞췄어, 공. 어, 잘해.
와, 혈팩 씨발 딜이 다르다. 나 혈팩 가.